Hi. 구도가 이상하죠? 여러분, 제가 이게 카메라가 아니라 핸드폰인데 차 위에 거치해 놓을 데가 없고 지금 삼각대도 없어가지고 <laughs> 여기, 여기에 안정적으로 거치를 해놔서 얘기를 할게요. 어, 오늘은 사월 육일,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저는 수요일, 일요일이 부동산 업무는 휴무예요. 아, 눈 따가워. 친구가 저거 청약돼가지고 중도금 대출 하려고 그것 때문에 이제 제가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어, 저한테 뭐 큰 도움 받을 것까지는 없고 단지 저의 이제 컨텐츠를 위해서 도움을 주려고 그걸 이제 제가 뭐 관련돼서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으나 같이 점심 먹을 겸 해서 가고 있어요. 아직 열두 시가 안 됐고 열한 시 사십육 분인데 열두 시까지 <laughs> 친구네 집으로 가기로 했어요. 근데 오늘 오전에 경찰서에서 전화가 왔어요. 뭐 어디 수사관님, 아 제가 그 호칭은 아직도 정확하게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 내용이 뭐냐, 제가 예전에 잠깐 진짜 뭐 한두 달도 될까 말까? 저 개업하기도 훨씬 전에 소속공인중개사로 일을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사실 제가 뭐 부동산 일을 제대로 하려고가 아니라 부동산 일을 쉬는 바람에 십삼만 원을 내고 실무교육을 다시 들어야 하는 그런 게 있어서 그 기간 때문에 다른 회사로 이직하는 과정 중에 뭐 이중 취업 이런 거 아닌데, 제가 그때 차가 없이 근무를 할 때여서 제 이동성에도 제약이 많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그냥 어떻게 보면 소속도 되어 있고 다른 사람들 일하는 스타일도 볼 겸 그렇게 잠깐 몸 담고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 부동산 관련돼서 이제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이라고 연락이 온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모르겠고, 그 왜, 왜 수사관님, 그 경찰관님의 목소리, 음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음성 변조를 할 줄을 몰라서 그런 거는 공개를 하지 않지만 대략적인 내용은 말씀드리려고 잠깐 켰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 짱 좋다. 나 이거 겉옷, 겉옷을 벗어야겠네. 전세 사기, 전세 사고 때문에 전화를 하셨대요. 근데 그 물건지랑 빌라명을 얘기를 하셔도 저는 아예 상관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소속되어 있는 상태에서 일어난 사고가 아니라 내가 그 직원분의 이름을 까먹었어요. 그래서 그 수사관님한테 얘기했어요. 제가 이게 몇 년 전이다 보니까 그 직원분의 이름도 사실 기억을 못한다. 성도 기억이 날까 말까인데 아마 건축주랑 대표 공인중개사 분이 구속이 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에 대한 아직 진행 결과 같은 거는 안 나왔지만 저도 처음에는 응? 뭐지 싶었어요. 나는 거기에 관여하지 않은 거를 저는 잘 알고 있어요. 왜냐면 저 그 <laughs> 요 자리에서 말씀드리지만 저 신축 전세 어 뭐라 그럴까, 알작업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이게 뭐 다른 분들이 보기에는 어 막 저런 것도 안 해봤나 저를 어떻게 보면 무시할 수도 있는데, 저 나름대로 그래도 자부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저 누구 사기치거나 중개 사고 내거나 약간 불법적인 거래했거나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 그러지? 음, 깡통전세 작업하고 요런 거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건데, 저는 서울에 있을 때도 대전에서 다른 부동산 소공으로 있을 때에도 그리고 지금 개업해서 여지까지 다 포함해서 안정적으로 안전적으로 할 수 있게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뜻하지 않게 예기치 않은 사고가 일어날 수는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도 이제 걱정도 했었고 아예 대놓고 물어봤어요. 저는 지금 부동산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는데 혹시 이게 저한테도 뭐가 영향이 생기는 건지 아니면 단순한 수사 협조를 요청하시는 건지 여쭤봤는데, 어, 저한테는 직접적인 간접적인 연결고리나 이런 것도 없고 단지 그 사무실에서 아주 짧은 기간 동안 있었기 때문에 그 사무실의 책임자, 책임자를 찾으려고 저한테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저의 추측입니다. 바지 사장 안 치는 거 정말 많아요. 실제로 그 부동산의 실세, 그 부동산의 금전적인 뭐 이런 거를 가지고 있는 소위 말해서 소장은 따로 있어요. 자격증이 없는 중개보조원분으로. 근데 제가 중개보조원 자격증이 없다고 해서 무조건 비난하는 건 아니고 그 사람들도 할 수 있는 역할이 있고 일 잘하는 사람들은 충분히 할 수가 있지만 이제 제약되는 법률적으로 중개 행위를 할 수 없고 중개보조를 할 수 있으며, 부동산 사고 나는 게 중개보조원을 통해서 일어나는 사고들이 굉장히 많은 건 이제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지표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토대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데, 그 사무실에 바지 사장님 계셨고요. <laughs> 어, 수사관님도 저한테 물어본 게 저의 고용 조건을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이제 저도 자격증이 있으니 혹시 당신도 뭐 바지 사장으로 이렇게 급여 이렇게 하기로 했었냐라는 식으로 돌려서 물어보는 것 같은데, 어, 나는 뭐 바지 사장 이런 거 아예 한 적도 없고 나는 직원으로 들어갔고, 또 부동산의 업무 특성상 기본급보다는 그 비율제로 구상이 되어 있다. 계약을 하면 뭐 오 대 오, 칠 대 삼 요런 식으로 나누는 거지, 계약을 안 하면 아예 받을 수 있는 건 없고, 어, 나의 근무 형태가 이랬고, 또 저한테 부동산 취업을 뭐 소개로 들어갔는지 인터넷으로 본 건지 이런 식으로 물어봤길래 어, 저는 소개받을 지인도 없고 인터넷 보고 구인 공고 보고서 들어가 있던 상태였다 하고, 아마 전세 대출, 대출 이용해서 끌어가지고 바지 건축주, 바지 대표 공인중개사의 이제 청년들을 대상으로 깡통 전세를 만들어서 알 작업을 하셨던 것 같아요. 전세 사기 수법 이런 거에서는 제가 다른 영상으로 따로 뽑아야 될 것 같아요. 할 얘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게 왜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냐면, 저한테는, 저는 이제 맹목적으로 지금 책임이나 문제 사항이 없는 상태에서 저는 잠깐 거기에 근무를 했던 건데, 제가 걱정했던 부분은 이게 이상한 부동산에 잘못 취업하거나 어, 자격증 대여, 바지 사장으로 잘못 앉게 되면 그거에 대한 책임은 본인이 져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 사무실이 개인 사무실이 아니라 법인 사무실이었어요. 법인일 때 내가 소속되어 있는 그 기간에 사고가 터졌다. 뭔가 불법적인 행위를 다른 사람이 졌다 해도 저까지 업무정지가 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아, 깜빡깜빡 소리 나네. 쏘리. 나까지 업무 정지가 온다면 저는 사무실 내 지금 운영하는 부동산도 안 돼. 우리 내가 데리고 있는 직원들, 그리고 그 직원들만 딸려 있어요. 직원들이 책임지고 있는 가족이라든지 이런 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건데, 저는 그만한 책임을 지고 있기 때문에 초반에 자격증을 따서 생초짜인 중개사분들, 이게 나이랑은 상관이 없어. 나이가 막 오십 대, 육십 대여도 자격증 갓 취득하신 분들 분명히 그 바지 사장이나 뭐 이렇게 동업 제의 정말 많이 들어오실 거예요. 저 역시도 정말 정말 많았었고, 어, 기본급, 어, 저한테 많이 부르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지금 친구 집 도착해가지고 <laughs> 지금 친구 집 도착해서 전화를 잠깐만 할게요. 뿅. 마무리가 없습니다. 그냥 경찰서에서 전화 왔다. 끝! <laughs>